지금도 여전히 악이 존재하고 복음을 핍박하는 세력이 있는 것이 분명하지만은 궁극적으로는 주님이 승리한다는, 궁극적으로는 교회가 승리한다는, 궁극적으로는 복음이 승리한다는 분명한 메시지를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들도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라고 하는 확신을 우리가 가질 수 있어야 됩니다. 세상이 비난하고 비판하며 또 조롱하여 우리가 많이 위축되는 것은 사실이지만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의 사역이 위축되거나 성도의 빛과 소금으로서의 삶이 위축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럴수록 교회와 성도는 세상에 희망을 주고 세상에 빛을 비춰줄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크신 위엄과 권세와 능력으로 주님의 교회를 굳게 붙들고 계시고 주님의 백성인 성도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무서운 간악한 로마의 그 무서운 황제일지라도 감히 함부로 주님의 교회를 건드릴 수 없음을 말씀해 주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 요한이 본 환상처럼 영광스럽고 권세와 능력이 있고 승리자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계시되어진 것은 예수님은 그때나 지금이나 교회와 성도들을 지키시고 보호하고 계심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권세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세상 정사 너무 무서워하지 마세요. 세상의 모든 권세와 정사와 능력은 다 주님 발 아래 있는 거예요. 거기에 너무 우리 겁내지 말아요. 겁내지 말아요. 주님의 발 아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통치권 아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세토록 살아계십니다. 예수님은 천국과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고 계세요. 예수님은 알파와 오메가요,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다시 오실 분으로 전능하신 분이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와 같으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요한에게 그의 오른손을 얹으신 것처럼 오늘도 우리 가운데 오셔서 저와 여러분에게도 손을 얹어주셔서 우리의 위로자가 되시고 우리의 격려자가 되시고 우리의 능력이 되시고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의 생사화복의 열쇠를 가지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이 주님을 붙들고 그 영광의 주님만 바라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영광의 주님을 의지하고 영광의 주님을 붙잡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분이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구원이요 능력이요 우리 인생의 해답인 줄로 믿습니다.